오늘은 서울대 입구랑 낙성대 사이 베이컨시라는 가게에 왔어요. 가게 내부 인테리어도 마음에 들었지만 올드팝이랑 영화를 틀어주는 게 완전 취향 저격이었어요.
저희는 멜란짜네하고 애플 소보로 피자 이렇게 두 개 시켰어요. 이거는 주류 메뉴판인데 저희는 주류는 안 시키고 음식만 시켰어요.
드시면 더 맛있고요. 이쪽에 소보로 크럼블, 이쪽에 꿀에 절인 사과와 시나몬 가루 뿌려져 있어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비주얼은 진짜 맛있겠다.
응. 사과의 그런 향이 조금 나. 시나몬 향, 향도 좀 나고. 좀 새로운 음식이어서 한번 주문해봤어요. 얘는 멜란짜네?
음, 가지 요리.
어. 잘 먹겠습니다. 좀 묻혀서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가지 위에다가 베이컨을 올려놓고 크림 소스를 얹은 거라서 좀 한 번도 안 먹어본 맛인데 특이한 맛은 아니야. 그치?
음, 맞아.
이거는 향에 비해 시나몬 맛이 그렇게 강하진 않고 크림치즈 맛이 엄청 강해. 피자 같다는 맛보다는 좀 디저트 같은 맛이 더 강해요. 위에 소보로가 올라가 있고 좀 달달해가지고 크림치즈랑 이런 게 피자 같은 느낌보단 빵 같아, 빵.
주류 필수 아니어서 부담 없이 갈 수 있어서 좋았고 데이트나 친구들끼리 다 같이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다음번에 간다면 다른 피자를 주문해볼게요. 여기는 한남동에 위치한 오스테리아 오르조입니다. 미쉐린 가이드에 선정된 맛집이고요. 원래는 연남동에 있다가 한남동으로 옮겼다고 합니다. 저희는 바테이블 예약해서 앉았어요. 오픈 키친은 요리하는 모습을 구경할 수 있는 것도 좋지만 청결도도 같이 볼 수 있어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에피타이저로 한우 카르파치오, 화이트 라구 파스타랑 crab 리조또 이렇게 세 개 주문했어요. 웰컴 디시로 나오는 이 과자가 되게 맛있었는데 가게에서 직접 다 만드시는 거였어요. 첫 메뉴는 한우 카르파치오입니다. 먹기 전부터 트러플 향이 엄청 많이 올라왔고 오독오독 씹히는 식감이랑 루꼴라 향, 한우까지 되게 다채로운 맛이 느껴져서 굉장히 맛있게 먹었어요. 가격은 이만 구천 원이고 양에 비해 가격이 좀 비싸요.
얘는 라구 파스타. 생면으로 직접 만드는 거래요. 그래서 금 불기 전에 금방 먹어야 된다 그랬어요.
바로 섞어버리네. 와, 손 봐라. 와.
트러플 향 느껴져?
어.
일단 트러플을 범벅에 나서 맛이 없을 수가 없고 생메뉴여가지고 되게 쫄깃쫄깃하고, 근데 트러플 향은 많이 나는데 트러플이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 이제 만 원을 더 내고 트러플을 추가할 수 있거든요. 그렇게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얘는 crab 리조또고 위에 유정란이 올라가 있어서 얘를 잘 섞어서 먹으래요. 살짝 매콤한 향이 나는 것 같기도 하다.
어, 어, 별로 안 매워 보이는데? 보기에는 굉장히 평범한데 맛은 어떨지.
되게 매콤한 크림 리조또 먹었을 때 게맛이라고 해야 되나? Crab, crab 맛이 확 느껴져요.
Crab taste.
그다음에 식감도 괜찮고 살짝 매콤하긴 한데 못 먹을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메뉴를 세 개를 시키고 팔만, 팔만 사천 원이 나왔어요. 근데 조금 아쉬웠던 점은 음식 양이 너무 적었, 적었다는 거? 제가 먹는 양이 엄청 많은 편은 아닌데 세 개를 다 먹었는데도 조금 부족한 느낌이 있어요. 좀 평소에 먹는 양이 조금 많으면은 음식을 네 개 정도는 시켜야 될 것 같아요. 또 음식 하나하나에 자기 그 음식의 개성이 되게 강해가지고 특이한 맛은 아닌데 좀 특별한 맛이 더 많이 느껴졌어요. Good!
그
여기는 성수동에 있는 기러기 둥지라는 가게예요. 안으로 들어가 보면은 우와.
포토존도 있고 소품 하나하나에 신경 쓴 게 되게 많이 느껴졌어요. 가게 인테리어는 진짜 너무 취향 저격이었고 공간에 따라 각각 다른 테마로 구성했다고 합니다.
이게 두 시간 안에 근데 다 먹어야 돼서 이게 제한 시간 있어.
아,
다 예약이 두 시간 안으로 있어가지고.
시그니처 메뉴가 미트파이랑 그 다음에 오빠 말로는 뇨끼가 맛있다.
어, 여기 머쉬룸 크림 뇨끼 이게 되게 맛있대.
머쉬룸 크림 뇨끼가 맛있다 그랬어.
가격이 또 그렇게 안 비싸. 만 팔천 원, 만 구천 원이어서 어, 이거 먹고 나중에 배고프면 다른 거 시키는 식으로 하고.
음, 그래. 주말이라서 와인은 필수로 하- 보틀을 시켜야 된다 그래서 와인은 추천을 받으려고요.
음,
와인은 이걸로 시켰어요. 미션서드 카베르네 시라? 가격은 오만 오천 원이에요.
감사합니다. 음,
웰컴 디시를 주셨어요.
진짜 특이하게 생겼다, 뇨끼가, 그치?
무슨 둥지같이 생겼어, 진짜. 트러플?
트러플과 머쉬룸과 뇨끼의 조합이라고 했어.
음, 트러플 냄새도 좀 나요.
잘 먹겠습니다.
먹어볼까?
우리가 생각하는 뇨끼랑 좀 달라.
음, 뭐야 이거?
약간 지금까지 먹었던 뇨끼 식감이랑 완전 다르지 않아?
음, 음, 신기하다.
뇨끼가 약간 빵 같아. 이게 뇨끼인데요.
신기하다.
뇨끼 같은 식감이 아니야.
약간 과자 먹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어, 어. 이게 미트파이예요. 위에 페스츄리랑 그래놀라, 안에 mashed potato랑 그 다음에 소고기 스튜가 들어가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페스츄리를 안으로 집어 넣어가지고 섞어가지고 먹으래요.
어떻게 넣어 이걸?
근데 생각보다 양이 되게 적다.
자, 섞어 먹으라고 했으니까.
다 섞으니까 좀 비주얼이 그런데?
<laughs>
개인적으로 이건 왜 시그니처 메뉴인지 이해가 안 돼요. 좀 손도 많이 안 가고 좀 많이 물리고 아무튼 그래. 좀 그래.
맛은 살짝 아쉬웠지만 분위기는 정말 좋았고 소개팅 장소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